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지금 이곳은 천안시와 아산시의 경계 지점인 넙티고개고요. 오늘은 망경산을 올라가려고 나왔습니다. 망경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오늘은 거리에 비해서 짧고 굵게 그렇게 올라가겠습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 어느덧 봄이 왔습니다. 등산로 주변에는 현호색이 많이 피어 있네요. 오늘 산행은 왕복 거리가 삼 킬로미터 조금 더 될 것 같고요. 주 목적은 얼마나 봄이 찾아왔나 탐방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출발했던 넙티고개고요. 저 뒤쪽으로 보이는 산은 태화산입니다. 역시 봄의 전령사답게 생강나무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생강나무 꽃이랑 산수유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두 사진을 같이 비교해서 보면 미묘한 차이가 납니다. 비교해 보세요. 어떤 부분이 다른지 구분이 되시나요? 한동안 미세먼지 때문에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오늘은 간만에 하늘도 파랗고 공기도 깨끗하고 산행하기 좋네요. 망경산은 단독 산행으로는 잘 안 하고요. 배태망설 이십 킬로미터짜리 장거리 산행을 할 때 거쳐서 지나가는 산인데 넙티고개에서 올라가는 이 코스가 굉장히 가파른 코스입니다. 말이 일 점 오 킬로미터지 다른 데 삼 킬로미터 가는 것만큼 힘이 드는 그런 코스입니다. 그리고 망경산은 광덕산에서 연계산행으로 많이 하는 산이고요. 장군바위에서 능선을 타고 오면 되는 그런 코스입니다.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농장 갈림길이라고 되어 있고요. 현재 육백 미터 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거리가 영 점 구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가 안 되는데 본격적인 오르막이 시작이 됩니다. 다른 산에 비해서 경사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으니까요. 천천히 호흡 조절해 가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을 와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경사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이게 카메라 앵글에는 잘 안 나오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가파릅니다. 일단 맛배기 언덕은 한번 올라왔고요. 저 앞쪽으로 언덕 보이시나요? 아, 경사가 심합니다. 올려다 보기만 해도 숨이 턱턱 막힙니다. 지금 이런 길을 올라왔고요. 정상까지 이렇게 가파른 경사가 계속됩니다. 잠시 숨을 돌릴 수 있게 좀 완만한 구간이 나왔습니다. 망경산은 해발 육백 미터 정도 되는데, 아, 여기도 산은 산입니다. 아래쪽은 그래도 나뭇잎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는데 위쪽은 완전 겨울 모드입니다. 새싹이 나오려면 시간이 더 소요될 것 같습니다. 찬바람이 살살 부는 게 시원하고 좋습니다. 숨도 차고 땀도 많이 나고 그랬는데 바람까지 어눌해지네요. 좀 전에 출발할 때만 해도 하늘이 파랗고 좋았는데 먹구름이 몰려왔습니다. 한 삼, 사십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변하네요. 출발하기 전에 집에서 나올 때 일기예보를 잠시 봤는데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약한 비 또는 눈이 날린다고 되어 있었는데 설마 했지만 진짜 올려나 보네요. 길가에는 이렇게 올 개불나무가 다소곳이 피어 있습니다. 일 차 급경사 구간은 올라왔습니다. 한 고비 지났네요. 하지만 또 하나가 남았습니다. 다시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넙티곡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고요. 망경산까지 이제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잠시 아래로 내려갔다가 앞에 보이는 봉우리 다시 지나서 가야 됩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삼월 말인데도 이렇게 약하지만 가끔씩 눈발이 날립니다.
올 겨울에도 눈 올 때는 산행을 안 해봤는데 어떻게 봄에 설산행을 해보네요. 망경산 정상에서 뻥 뚫린 전망을 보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되면 전망이 안 나올 것 같네요. 온 세상이 다 뿌옇게 변했습니다. 삼월 말인데 눈이 이렇게 내려요. 자고로 식목일은 지나야 겨울이 다 지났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쩐지 오늘은 왠지 겨울 모자를 쓰고 오고 싶더라고요. 이미 바닥에 꽤 많이 쌓였습니다. 하얗게 변했어요. 망경산 정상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남았네요. 뜻하지 않게 이렇게 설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망경산 정상에 다 왔네요. 해발 육백 점 구 미터 망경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쉬면서 많이 놀고 가려고 그랬는데 아, 추워서 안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내려가야 되겠네요. 전망은 하나도 못 봤습니다. 정상에서는 급하게 내려왔고요. 내려가는 길은 미끄러워서 영상을 찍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내려갑니다. 참 삼월 말에 눈꽃 산행이라는 게 재밌네요. 손이 시려워서 못 가겠습니다. 눈이 오니까 올라올 때보다 내려가는 길 자체가 고행이네요. 바닥의 상태가 어떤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뭇가지에 핀 눈꽃은 보기 좋네요. 눈길이라 급경사 내려가는 게 쉽지 않아요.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그러고 내려갑니다. 아직도 한참을 내려가야 되는데 낙엽 위로 눈이 쌓여 있어서 바닥 상태를 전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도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새순이 돋아나 있습니다. 새순 위로 눈이 쌓여 있는 풍경이 정말 이쁩니다. 급경사길은 다 내려왔네요. 아, 한 발 한 발 굉장히 힘들게 내려왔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눈은 별로 없고 비가 조금씩 날립니다. 날씨 한번 변화무쌍하네요. 이제 곧 해가 나오려나 봅니다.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삼월 말에 봄꽃을 찾아 간단하게 산행을 하려고 왔는데 뜻하지 않게 눈이 내렸습니다. 좀 새로운 경험이네요. 출발 지점으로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망경산 산행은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